한국의 무기 수출 시계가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지난해 폴란드는 K9 자주포와 K2 전차, 천무, FA-50 전투기 그리고 탄약까지 포함한다면 최대 40조 원 규모의 무기를 사가며 한국 방위산업의 새로운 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FA-50의 경우 전투기로서 미국과 유럽 방산업체가 장악한 시장을 뚫고 한국산 전투기가 대거 수출되었는데요. 이는 그동안 지상무기에 편중되어 있던 무기 수출을 전투기로까지 수출을 다변화해 공중무기에서도 한국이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한국에서는 전투기 수출을 획기적으로 늘리려는 움직임이 관측되어 관련 시장의 지각 변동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대 600대가량 될 것으로 예상되는 미국 해군과 공군의 고등훈련기 사업에 한국산 경공격기 FA-50을 수출하기 위한 정부와 방산업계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에 일각에선 K방산 수출의 마지막 큰 시장으로 불리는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해 정부 중심의 범부처 방산 컨트롤타워를 본격 가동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지난 7월 18일 한미동맹 70주년 동맹 강화를 위한 방산협력 확대 전략 세미나를 열고 FA-50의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한 결의를 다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카이는 이번 세미나는 한미 동맹 70주년을 맞아 양국 방위산업의 협력 강화는 물론 FA-50 미국 사업 본격 시작을 알리는 킥오프 자리로서의 의미가 크다고 밝혔는데요. 이날 세미나에는 국방부와 방사청, 공군, 국방기술품질원, 국방기술진흥연구소 등 군기관과 방산업체는 물론 이례적으로 국가안보실, 기재부, 외교부, 산자부 등 정부기관, 경상남도와 사천시 등 지자체, 방위산업진흥회, 산업연구원, 수출입은행 등 FA-50 미국 수출과 관련된 모든 정부 및 전문기관, 업계 관계자들이 참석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FA-50 미국 수출 원팀 구성을 위한 출범식 성격으로 세미나가 개최된 건 마찬가지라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그리고 미국 해군과 공군이 향후 2년에서 4년 내로 기종을 선정할 것으로 예상되는 고등 전술훈련기 사업을 겨냥해 열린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날 열렸었던 세미나는 한기호 국회 국방위원장이 주최했는데요. 여기에 한국항공우주산업, 한국국방안보포럼, 국방기술품질원, 한미동맹재단도 공동 주관하며 FA-50을 미국으로 수출하기 위해 민관이 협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세미나에서 산업연구원 장원준 박사는 주제 발표를 통해 T-50 계열 항공기의 미국 시장 진출은 한미 동맹 70주년 상징 사업이자 방산 수출 4대 강국 조기 진입의 핵심 사업이라며 미국 수출 성공을 위해 범부처 태스크포스를 신설하고 주기적인 미팅을 통해 현안을 해결하는 등 지원을 강화해야 한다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장원준 박사는 프랑스의 경우 대통령 비서실장 주재로 매월 방산 수출 현안 회의를 열어 세계 3위 방산 수출 강국을 뒷받침하고 있다며 우리나라도 대통령실 중심의 범정부 컨트롤 타워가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이는 지난해부터 시작된 K방산 신화를 지정학 위기로 인한 일회성 수출이 아니라 장기적이면서도 지속적으로 이어가기 위해서는 민관이 강력히 협력해야 한다는 것을 피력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FA-50은 T-50 고등훈련기에 각종 무장을 장착해 경공격기로 개량한 한국산 전투기입니다. 앞서 T-50 계열 훈련기는 미국의 기술 지원으로 개발되었는데요. 이러한 점은 미국산 전투기와 높은 호환성을 보여주기도 해 미국 해군과 공군의 고등훈련기 사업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해군과 공군은 FA-50 수준의 고등훈련기를 원하는 것으로 알려져 세계 최강의 군대를 가진 미국으로마저 한국산 전투기가 수출될 목전에 서게 되었습니다. 미국 해군과 공군은 수년 내로 고등훈련기와 전술훈련기를 총 337대에서 최대 596대를 도입할 것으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 해군은 2025년 하반기 계약을 목표로 145대에서 220대의 고등훈련기를, 2027년을 목표로 64대에서 132대의 전술훈련기를 각각 도입하는데요. 미 공군 역시 2026년 계약을 목표로 128대에서 244대 규모의 전술훈련기를 도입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점은 한국이 미 해군과 공군의 고등훈련기와 전술훈련기 사업만 따낸다면 역대급 수주 잭팟이 터질 것이 자명한데요. 이에 한국도 관련 사업을 수주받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입니다. 정부와 방산업계는 지난 1월 미 해군이 사전 정보요청서를 공개한 뒤 2025년 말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는 고등훈련기 사업 공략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고등훈련기 사업은 카이의 FA-50과 보잉과 사브의 컨소시엄으로 개발된 T-7A가 양강 구도를 형성하였는데요. T-7A는 지난 2018년 미 공군 고등훈련기 사업에서 한국의 T-50A와 경쟁에 승리한 기종이어서 카이는 설욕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FA-50이 미국 해군과 공군의 고등전술훈련기 사업 수주에 성공한다면 유발되는 경제효과도 상상을 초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약 25조 원에서 최대 44조 원 규모의 생산 유발 효과가 발생되고 7만에서 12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창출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한미 동맹 70주년 동맹 강화를 위한 방산 협력 확대 전략 세미나에 참석한 장원준 박사도 이런 파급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선 한미 상호 국방조달 협정 체결이 중요하다고 하기도 해 반드시 고도의 외교적 노력도 수반되어야겠습니다. FA-50과 T-50 계열 항공기는 2006년 전력화 이후 이라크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폴란드 등 6개국에 총 138대가 수출되었습니다. 현재 이집트와도 36대의 FA-50 전투기 수출 협상도 진행 중인데요. 만약 이집트와의 전투기 수출 협상이 성공한다면 K9 자주포에 이어 공중 무기인 FA-50도 수출되는 거라 의미가 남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에 힘입어 카이도 폴란드와 말레이시아 진출 등을 계기로 1000여 대 이상의 전투기 수출을 목표로 하는 수출 전략을 구체화하고 FA-50의 미국 시장 진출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강구영 카이 사장은 한미 양국이 공동 개발한 FA-50은 한미 동맹 70년 성공의 상징이라며 FA-50 미국 수출 시 한미 관계가 일방적 전력 공급 관계에서 호혜 관계로 격상될 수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일단 한국이 미국으로 FA-50 전투기 수출에 성공할 거라는 긍정적인 시각도 우세한 상황입니다. 지난 2018년 미 공군 고등훈련기 사업에서 카이를 이겼던 보잉과 사브의 컨소시엄으로 개발된 T-7A의 경우 당시 목표가보다 45%가량이나 저렴한 가격에 입찰해 사업에 선정되었는데요. 하지만 기체 결함과 예정보다 개발이 지연되는 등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어 한국의 사업 수주가 유력시되고 있다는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방산업계에서도 T-7A의 문제가 아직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한국의 FA-50이 사업 수주를 가져갈 거란 전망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T-7A가 가격 경쟁력 등에서 앞설 수 있기 때문에 결코 방심하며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FA-50 전투기는 시장 지배자로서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카이는 현지 시간 7월 19일 폴란드 민스크 공군기지에서 기지 사무소 개소식을 열었다고 밝혔는데요. 폴란드 기지 사무소는 터키, 필리핀, 인도네시아, 페루, 태국 등에 이어 카이에서 개소한 6번째 해외 기지 사무소입니다. 특히 기지 사무소는 바르샤바에 있는 카이 현지 사무소와 소통하며 폴란드로 납품될 경공격기 FA-50 48대에 대한 고객 기술 지원 업무를 전담하게 되는데요. 이후 민스크 공군기지 내 상주하며 24시간 밀착 정밀 지원이 가능해 향후 폴란드 공군의 안정적인 항공기 운용을 통한 전력 증강과 가동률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일종의 고객센터로서의 역할 수행하며 한국은 방산 수출에서 끝나지 않고 사후 관리까지 해줄 수 있다는 인식을 심어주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카이는 폴란드 기지 사무소를 전진기지로 유럽 내 노후 전투기 교체와 4세대, 5세대 전투기 조종사 양성을 희망하는 잠재 수출국의 K방산의 저력과 국산 항공기의 우수성을 알릴 방침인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루마니아 등 여러 동유럽 국가들은 K9 자주포 이외에도 전투기 도입도 타진 중인 것으로 속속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FA-50이 미국으로 수출되고 폴란드 기지 사무소가 정상적으로 운영된다면 동유럽 국가들로의 전투기 수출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FA-50의 미국 수출이 가까워진 것에 대한 외국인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한국의 무기는 대단하다니까. 정말 한국산 무기는 이제 앞으로 미국을 능가할 수 있을 것 같아. 한국의 엔지니어들은 정말 천재야. 그들은 미국 엔지니어들을 능가하는 사람들이지. 정말 꿈같은 이야기를 한국은 실현해버리네. 그만큼 한국 무기의 성능이 대단해 그런 것이겠지. 이상으로 FA-50에 대한 외국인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